안녕하세요. 그림보는 여자 꿀꿀이입니다. 오늘은 인상주의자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던 귀스타브 쿠르베와 리얼리즘에 대해 공부해 봅시다. 인상주의가 탄생한 19세기 중후반에도 프랑스 왕립미술 아카데미가 프랑스 미술을 주도하고 있었다고 언급했었지요. 그보다 이전인 귀스타브 쿠르베가 활동하던 시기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귀스타브 쿠르베도 아카데미에서 수학했습니다. 당시 낭만주의 화풍이 유행했던 만큼 쿠르베도 낭만주의 화풍의 작품을 그려 낭만주의 대가인 외젠 들라크루아의 칭찬을 받기도 했습니다. 1848년 유럽 전역에 퍼진 혁명의 기운은 쿠르베가 리얼리즘을 깨닫게 되는 계기를 제공했습니다. 돌 깨는 사람들과 1850년 살롱전에 출품했다가 탈락한 오르낭의 매장을 보면 그 이전에 그렸던 작품들과는 주제부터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돌 깨는 사람들은 종교, 신화, 역사와 같은 전통적인 주제에서 벗어나 당시 일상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사람들을 그렸습니다. 특히 이 작품은 약 170에서 260cm에 달하는 크기로 실제 인물의 크기만큼 작품을 제작하였습니다. 평범한 노동자를 성경 속 인물이나 신화, 역사적 인물만큼 크게 그린 것입니다. 그는 전통적으로 종교, 신화, 역사화에 한정된 거창하고 영웅적인 묘사 방식을 일상적인 삶의 모습에도 부여하였습니다. 오르낭의 매장도 마찬가지였습니다. 7m에 다다르는 이 작품은 신이나 영웅의 위대한 업적을 담은 작품만 크게 제작하던 당시의 미술계에는 매우 혁명적인 작품이었습니다. 게다가 인간의 특별하지도 않은 죽음을 크게 그렸다는 사실은 사람들이 받아들이기 힘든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리얼리즘이란 무엇일까요? 리얼리즘은 그 자체로 오랜 역사를 지니며 매우 광범위하여 한마디로 정의하기 어렵습니다. 우선 사물을 똑같이 묘사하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고대 그리스, 로마 시대의 대부분 작품들, 르네상스 이후의 작품들은 대상을 사실적으로 묘사했기 때문에 리얼리즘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19세기 리얼리즘은 기법의 문제가 아니라 주제의 문제와 더욱 관련되어 있습니다. 돌 깨는 사람들에서 볼 수 있듯이 사실을 가장하거나 왜곡시키지 않은 채 정확하고 객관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으면서 평범하고 일반적인 일상의 모습을 담아냈습니다.
프랑스 소설가 에밀 졸라가 낭만주의가 돋보기라면 리얼리즘은 도수가 없는 렌즈이다 라고 말했듯이 리얼리즘은 객관성을 유지하는 태도를 갖고 있는 것이며 천사를 보여주면 천사를 그리겠다는 꾸르베의 태도와 동일한 것입니다. 리얼리즘이라는 용어는 꾸르베에 의해 처음 사용되었습니다. 1895년 파리 만국 박람회에 화가의 작업실을 출품했다 거절당한 꾸르베는 박람회 순수회화관 옆에 나무로 된 창고에서 리얼리즘이라는 이름 아래 개인전을 열었습니다. 여기서 리얼리즘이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꾸르베는 직접 쓴 전시 서문을 통해 그가 생각하는 리얼리즘에 대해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와 같이 꾸르베의 변화된 가치관은 앞에서도 잠시 언급했다시피 당시 정치, 사회 상황과 매우 관련이 깊은 것이었습니다. 1789년 프랑스 대혁명을 기점으로 노동자, 농민 등 중산층 이하의 시민계급들이 주체가 되었고 그들은 인간의 자유와 사회, 정치적 평등을 획득하고자 했습니다. 프랑스에서는 프랑스 대혁명 이후 여러 차례 큰 사건을 겪으면서 자아 존재의식에 눈을 떴고 리얼리즘과 같은 예술사조가 탄생하였습니다. 리얼리즘 회화가 등장할 수 있었던 또 다른 배경으로는 과학의 발전을 들 수 있습니다. 영국에서 시작한 과학의 발전은 산업혁명으로 이어졌고 생산 조직의 규모가 커지면서 자본주의를 발달시켰습니다. 또한 인구 증가와 인구의 도시 집중 현상, 실업과 노동 문제 등 사회 문제를 야기하여 국가가 책임져야 할 주요 상안이 되었습니다. 산업혁명은 산업자본가들에게는 막대한 부를 창출하는 한편 노동자 계급에게는 비참한 빈곤만을 남겨줬습니다. 자본가와 노동자들 사이의 대립과 갈등은 결국 1848년 혁명으로 이어졌습니다. 노동자들은 조직적인 운동을 일으켜 신분 상승을 꾀하고 사회의 부조리한 요소를 바꾸려 하였으며 예술에 있어서도 새로운 주제의 영역을 열어놓았습니다. 낭만주의자들이 중세시대의 공상적인 이야기, 먼 나라의 이국적인 신비로움, 그리고 자연에 대한 낭만적 관심을 가졌던 것과는 달리 19세기에 출현한 새로운 정신은 주관적 자의식을 가지고 동시대의 현실에 눈을 돌린 것입니다.
이와 같은 사회의 부조리한 모습을 잘 보여준 화가가 바로 오노레 도미에입니다. 그는 정식으로 미술교육을 받지 못하였지만 시사주간지 라 까르카티르의 시사만화를 기고하면서 정식으로 데뷔하게 됩니다. 대표작 가르강티아는 1830년 혁명으로 권력을 잡은 루이 필리프를 고발하는 작품입니다. 탐욕의 대식가를 뜻하는 가르강티아를 국왕 루이 필리프로 묘사하여 각종 훈장을 남발하면서 국민을 착취하는 모습을 풍자하였습니다. 작품을 자세히 살펴보면 국왕은 왕자 대신 좌식변기에 앉아있고 음식 대신 민중들이 피땀 흘려 만든 금화를 먹으며 대변 대신 훈장을 뱉어내고 이 훈장을 매단 고위관직들과 귀족들이 작품 왼편에 모여 있습니다. 이것은 상위계층과 하위계층의 서로 다른 생활상을 보여줍니다. 도미의 최고의 작품으로 평가받는 3등 열차에서는 고된 노동으로 지친 프랑스 서민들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1등 열차와 비교해보면 적막함만 가득 찬 1등 객실과 달리 아이를 안고 있는 여인, 바구니를 든 할머니 등을 통해 열악한 상황 속에서도 꿋꿋하게 살아가는 노동자 계급의 영웅적인 면모를 엿볼 수 있습니다. 도미에는 작품 소재 중 특히 인간을 대상으로 다양하게 표현했습니다. 특히 법률가나 변호사는 거만하고 위선적인 존재로 우스꽝스러운 모습, 의미심장한 웃음, 흉계의 미소를 지닌 상태로 그렸습니다. 그러나 중간 계급이나 가난한 사람들에게는 인간적인 공감을 느꼈으며 그들의 불행과 약점을 이해하는 화가였습니다. 도미에는 생전에 캐리커처계의 미켈란젤로라 칭송받았습니다. 시인이자 비평가인 샤를 보들레르는 그를 당대 최고의 소묘화가로 꼽았습니다. 이와 같이 그는 시사풍자 만화와 석판화, 유화를 통해 시대의 모순과 허구에 대한 날카로운 비판 정신으로 왕정과 귀족 정치에 대항하여 평생 프랑스 근대사회의 모순에 대해서 비판적인 시각을 놓지 않았습니다. 반면 꾸르베는 예술의 주인공으로는 전혀 적합하지 않았던 농민이나 노동자같이 평범한 사람들을 전통적으로 역사화에만 사용되는 거대한 크기의 캔버스에 전혀 이상화되지 않은 생경한 모습으로 그렸습니다. 체계화된 전통적 원근법 구조를 전혀 따르지 않고서 결과적으로 회화 주제에서 계급적 우열을 없애는 동시에 모든 요소를 동등하게 기록하는 방식, 화면의 공간 구조, 시점의 변화 등 회화의 대상과 회화 자체의 본질적인 문제를 회화사에 던져줌으로써 리얼리즘을 완성하고 또 다른 회화적 혁명을 예고했습니다.
이렇게 리얼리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리얼리즘 화가로 분류되기도 하는 장 프랑수아 밀레는 후에 바르비종파에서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게 있거나 같이 공부하고 싶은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